It's been a long time since
8월 법주사 빛의 향연 야간 행사가 열리는 보은으로 떠나보자.
It's been a long time. Wanna take you out, we can make it right. Don't wanna be alone anywhere.
속리산 테마파크.
모노레일이 옵니다. 엄청 느린 속도로. 모노레일은 개인은 7,000원, 소인은 4,000원입니다. 그럼 고!
총 길이 866m, 최대 경사 30도 이상의 가파른 오르막을 분당 60m 속도로 올라간다. 하부 승강장에서 상부 승강장까지는 15분, 왕복은 30분 정도다.
오르막이다.
최대 경사 30도. 두 개의 탑승용 차량 캐빈이 연결되어 있고 모노레일 내부엔 에어컨이 연결되어 있어서 시원하다.
내려갈 때는 제법 빠른 느낌인데?
모탑봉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모탑봉 전망대에는 카페가 있어 쉬었다 가기 좋다. 이제 하산! 모노레일 이동 중 보이는 풍경은 속리산과 구병산.
무섭진 않습니다.
두 번째, 스카이바이크. 최고 높이 9m, 총 연장 1.6km 길이를 자랑하는 하늘 위 자전거. 출발!
이 구간부터 자동 구간입니다. 페달을 굴리지 마세요.
소나무 숲 사이를 가로지르며 은은한 솔향을 만끽할 수 있는 스카이바이크. 매우 빠른 구간도 있어서 스릴이 넘친다.
여기는 자동 구간입니다. 우리는 발을 놓고 갑니다. 둘리 공간.
그래도 이런 데 안 들어가서 다행이죠.
세 번째,
이게 지금 스카이 트레일입니다. 스카이트레일.
너도 할 수 있어, 스카이트레일. <laughs> 저기 있는데?
뭐래요?
스카이트레일은 2, 3층으로 구성된 구조물로 총 23개의 다양한 코스로 구성된 로프 체험 형식의 놀이시설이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
집라인 장비.
아, 여기 핸드폰 넣을 수 있는.
보은 짚라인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시간마다 운영하며 전화 예약이나 탑승 20분 전에 현장 예매 가능하다. 8코스가 있는데 1코스는 80m로 탑승 자세와 방법을 익히는 가장 짧은 코스다. 2코스는 143m로 이제 긴장이 풀렸으니 속도 up! 영상은 휴대폰을 가이드님에게 맡기고 찍어달라고 부탁했다. 4코스는 174m로 8코스 중 가장 빠른 코스다.
출발. 네, 그 상태로 가실게요.
출렁다리를 건너야 만날 수 있는 5코스. 출렁다리는 안전상 일반인은 이용하지 못하고 짚라인 이용객만 이용할 수 있다. 283m의 6코스는 속리산 전경이 가장 아름답게 펼쳐지는 코스다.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445m의 8코스다.
A triple backflip off a rusted tire
8코스를 다 타는 데는 1시간 40분 정도가 소요된다. 정의품송 인근에 조성된 연꽃단지. 연꽃단지 근처 카페에서 연꽃을 바라보며 시원하게 수박 주스를 마셨다.
이 수박 주스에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솔향공원에서 법주사 가는 길에 있는 연꽃공원은 솔향공원에서 차로 5분 거리, 법주사에선 차로 4분 거리다. 백련과 수련 등 세 종의 연꽃이 장관을 이루는 연꽃단지.
법주사 입장료 1,000원, 1인당 5,000원.
1인당 5,000원.
고.
매표소를 지나 오리숲을 거치면 일주문이 나온다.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세조가 어가를 타고 지나간 길 세조길이 나온다. 세조길을 지나 속리산 자락에 자리한 사찰 법주사로 향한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법주사. 참고로 올해 8월 법주사 일원에 빛의 향연 야간 행사가 펼쳐진다. 행사는 사전 예약으로 진행되며 법주사 또는 보은군 홈페이지에서 예약 가능합니다. 단, 우천 시 취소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법주사 정문인 금강문을 지나면 천왕문이 나온다. 천왕문을 지나면 우리나라 현존하는 유일한 목탑 건물인 팔상전이 보인다. 세계유산 법주사 앱은 법주사를 직접 이동하며 스토리를 즐기는 몰입형 AR 게임이다.
이 건물은 팔상전입니다. 그리고 뒤에 건물은 대웅보전입니다.
세계유산 법주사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 가능하다.
Expecting it that way.
높이 33m의 금동 미륵대불입니다.
You may want four walls, well, I need a place to stay.
금동 미륵대불은 동양 최대의 미륵불 입상이라고 한다.
But when the birds are singing, it's hard to keep away.
법종각입니다. 여기는.
몇 년 전 이곳에서 스님의 법고 소리를 듣는 적이 있다.
Nature's finest.
법주사 빛의 향연에서는 야간경관과 팔산전, 대운보전을 활용한 멀티미디어 쇼를 볼 수 있다. 속리산 자락에 자리한 속리산 숲체험 휴양마을. 속리산 숲체험 휴양마을은 보은 1박 2일 여행자에게 추천하는 숙소다. 법주사에선 차로 15분 거리, 말티재 전망대에선 차로 5분 거리에 있다. 이곳에 오면 시골집에 놀러온 기분이 든다.
말티재 고개를 넘으면 이제 전망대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솔향공원에서 차로 2분 거리, 집라인 매표소에선 도보로 5분 거리인 말티재 전망대. 높이 20m로 2020년 2월에 개장했다.
And then I,
말티재는 세조가 속리산을 가던 중 가마가 오르지 못할 정도로 길이 가파르자 말로 갈아타고 넘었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oh, but if you ask me,
자전거나 바이크 동호인 사이에선 1292 와인딩 코스로도 유명한 곳이다.
I choose to be where you are, 'cause you're my favorite place. Different town, same you and me.
그 외 가볼 만한 곳으로는 속리산 숲체험 휴양마을에서 차로 11분 거리에 있는 보은 우당고택이 있다. 국민민속문화재 제134호로 지정된 한국 정토 가옥을 만나볼 수 있다. 보은 우당고택에서는 전국 팔도 장독대가 또 하나의 볼거리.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싶은 곳은 보은 우당고택에서 차로 11분 거리에 있는 삼년산성이다.
KOA on the road in our Chevrolet. Turn right at
신라시대 때 장정 3,000명이 축조를 시작한 지 3년 만에 완성한 산성.
I'm gonna get there next to you. And baby,
왕들도 마음의 안정을 얻기 위해 찾던 곳 보은.
through our windows, burning down the tread on four wheels.
그럼 끝! Bye!